단돈 5만 원, 그 5만 원 더 받아보겠다고 욕심부리는 게 아니었습니다. 오늘 저는 평생을 바쳐 모은 남편의 퇴직금과 제 노후 자금 3억 원을 전부 날렸습니다. 남들 다 한다는 중고거래, 저라고 못할 게 뭐 있나 싶었죠. 은퇴 자금에 조금이라도 보태보려고 장롱 속에 묵혀뒀던 명품 가방이며 안 쓰는 그릇들을 내놨어요. 알뜰한 주부다, 살림 잘한다, 스스로 뿌듯해하기까지 했으니까요. 그때 연락이 왔습니다. 물건을 사겠다며 아주 친절하게 말을 걸어오더군요. 그 사람은 안전결제로 거래하자며 링크를 하나 보내줬습니다. 의심요? 전혀 안 했습니다. 사이트가 제가 알던 거랑 너무 똑같았거든요. 아무것도 모르는 저는 홀린 듯이 계좌번호랑 비밀번호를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. 띵동. 입금 알림이 아니었습니다. 3억 원 출금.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. 10년 적금, 남편의 땀방울, 자식들 결혼 자금이 단 10초 만에 증발해버렸습니다. 보이스피싱, 남의 일인 줄만 알았는데 제가 그 바보 같은 피해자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절대 모르는 링크를 누르지 마세요. 60년 인생 참 열심히 살았는데 남은 건 빚과 후회뿐이네요. 여러분, 모르는 링크는 제발 절대 누르지 마세요. 저처럼 되지 마세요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